안녕하세요. 임신 차트를 달리는 남자 임차남 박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육아용품 해외 직구할 때 있어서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뭐 육아용품뿐만 아니라 해외 직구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죠? 우리 예쁜 아가를 위해서 해외 직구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모르고 또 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육아용품 해외 직구에 관련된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해외 사이즈 표기법을 숙지해야 됩니다. 자, 미국은요, 신생아 때부터 이 베이비 사이즈를 1M, 2M, 즉 months, M을 써가지고 1M, 그리고 3개월이면 당연히 3M이 되겠죠. 그러면 5개월이면 5M이 되겠죠. 이렇게 개월수를 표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요, 12개월 이후부터는 T자를 씁니다. 2T, 3T 이렇게 24개월, 그리고 3살은 36개월, 그러면 36개월은 3T 이렇게 쓰게 되겠죠. 이렇게 표기를 하게 되는데요. 자, 우리 아이들 옷을 살 때는 아이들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딱 맞는 옷보다는 조금 더 치수가 크고 넉넉하게 사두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신발은요, 의류보다 좀 더 까다롭습니다. 자, 그래서 신발을 살 때는 아이가 걷기 시작한 후에 이 사이즈에서 두 사이즈 정도 더 넉넉하게 크게 사놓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올드솔, 페디패드처럼 아이들을 신발을 벗기기가 편한 거, 이런 것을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 국내 최저가와 해외 직구 최저가를 비교해 본다. 자, 국내 판매가보다 약 50% 정도 해외 직구가 저렴합니다만은 때로는 국내 최저가가 더 쌀 때도 있습니다. 해외 할인율은 그때그때 변하기 때문에 이 핫딜 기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직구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잘 검색을 해보면서 구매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추가로 해외 직구 인기 상품 구매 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직구 상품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갭입니다. 자, 신생아부터 유아동 의류 잡화를 모두 갖춘 갭, 해외 직구족이 가장 많이 애용하는 의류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자, 시즌 이벤트에 따라서 최대 90% 할인된 가격으로 아동 의류 및 성인 의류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솔가 영양제 많이 팔리고 있죠. 임산부의 건강관리를 위해 필수인 엽산제가 유명한 이 솔가, 최대 80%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곳은 바로 비타트라입니다. 거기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스와들. 자, 갓 태어난 우리 아이의 몸을 고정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 속싸개, 아이가 성장한 후에도 유모차 덮개, 그리고 간이 담요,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필수 품목이 되겠습니다. 자, 할리우드 스타들이 사용하면서 유명해진 스와들, 이 디자인이 속싸개 대표 브랜드로 손꼽힙니다.
자, 미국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할인 시즌에 구입하면 국내가 대비 최대 70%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자, 네 번째 얼스마마. 엄마와 아이에게 적합한 최상의 유기농 제품을 생산하는 이 얼스마마의 샤워젤. 직구맘들에게는 가장 인기 있는 직구 품목이 되겠지요. 국내 공식 판매가는 1리터에 74,000원인데요. 해외 직구로 구매하면 할인 없이도 4만 원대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임신 차트를 달리는 남자 임차남의 임신 이야기, 오늘도 썰을 풀어봤는데요. 여러분, 임신에 관련돼서 이 정답은 없습니다. 나한테 맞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이야기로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